안녕하세요, 김선훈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요, 이 집이에요. 이 위에도 지금 집들이 많이 있지만 이미 다 살고 계시고요. 진입로가 저 옆으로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살고 계시는 분들만 이 진입로를 이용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손님들이 놀러 오거나 그러면은 이 벽 옆으로 주차를 한 두 대 정도 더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이제 다른 집들의 통행에는 전혀 방해가 안 되니까 뭐 가끔은 그렇게 한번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주차를 여기 하나 만들어는 놨는데요. 땅이 약간 이렇게 삼각형처럼 여기까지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런 모양으로. 여기는 지금 약간 화단 형태로 만들어는 놨지만 나중에 여기를 들어오시게 되면 정리해서 주차하는 자리로 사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준공이 이미 나 있기 때문에 뭐 이사는 원하시는 시기에 아무 때나 하셔도 되고요. 철근 콘크리트로 만들었고 조적이고요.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자, 대문을 통해서 들어가시면은요. 자, 집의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제일 끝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들어와 보니까요, 여기 일부분만 지금 화단으로 쓰시라고 조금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 전부 이렇게 보시다시피 현무암으로 깔려 있습니다. 나는 잔디 관리, 뭐 풀 관리 이런 거 아우 너무너무 귀찮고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형태가 딱 좋겠죠. 여기서 보는 집의 모양은 보시는 바와 같아요. 위에 이렇게 아주 큰 베란다가 만들어져 있으니까 나중에 저 자리도 아주 멋있게 한번 꾸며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외부에서 쓰는 수전 그리고 전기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이쪽 뒤쪽으로 또 한번 이동을 해 볼게요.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지 또 한번 봐야 되잖아요. 자, 여기 뒤에 와 보니까 이렇게 통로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전부 이렇게 콘크리트 마감이라 뒤쪽도 풀이 하나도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이쪽은 또 어떤 모양인가요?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 있는 문은 지금 다용도실에서 나올 수 있는 문인데 요거는 제가 이제 안쪽에 들어가서 따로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돌아보면 여기도 그냥 통로 공간인데 저 실외기 하고 충전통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뭐 출입이 조금 불편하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옆집에서 보이지 않게끔 이렇게 이쪽은 창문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외부 전기가요, 저쪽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쪽에도 있네요. 여기가 어디냐면 이렇게 충전 벌크통 있는 이 자리예요. 여기는 주방이고 저기에 있는 창문이 이제 거실이 되겠습니다. 풀 관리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런 모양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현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요 정도 크기를 사용하실 수 있고 한 두 분 정도 서 계실 수 있겠네요. 좀 여유롭게. 왼쪽으로 두 통짜리 신발장이 수납이 돼 있고, 그리고 중문은 한 장짜리 이렇게 열리는 스윙 도어인데요. 중문은 예쁘게 생겼죠. 아래쪽에 이제 신발을 벗고 들어갈 때 흙이 딸려 올라가는 거를 좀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턱을 만든 거, 요런 거는 좀 잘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집에 들어와 보니까요, 짐이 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웬 짐이냐 그랬더니 직원 중에 아주 멀리 사는 분이 있답니다. 그래서 그분이 잠만 자는 용도로 쓰고 있다고 하니까 조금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제가 들어왔던 중문이 여기였죠. 들어오셔서 왼쪽을 돌면 주방을 들어가는 길인데요. 주방 들어가는 출입구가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색상도 예쁘죠. 아치 형태로 잘 만들었다 이렇게 보이고요. 자, 이제 주방에 들어오시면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식탁을 놓고 쓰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왼쪽 편에다가 냉장고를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형태로 이렇게 생겨 있고요. 여기도 지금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창을 통해서도 이제 마당 쪽으로 나갈 수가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주방 가구는 보시다시피 한쪽 벽에만 붙어 있는 일자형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충전식 LPG를 쓰기 때문에 메인 쿡탑은 전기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싱크볼은 이렇게 사각형의 깊고 큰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은 이 자리를 쓰시는 건데 세탁기를 여기다 놓고 쓰셔야 되겠죠. 냉장고 하나 더 쓰신다 그러면 이 자리에 놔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조금 작을 것 같긴 해요. 자, 요 정도 크기의 다용도실이었고요. 이쪽 문을 열고 나가면 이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집의 뒤쪽 그쪽 자리가 되겠고요. 살아보시다가 필요하면 그때 창고 같은 거 하나 놓으시면 됩니다. 여기 환기창 만들어져 있죠. 제가 들어왔던 중문이 여기였어요. 자, 앞으로 이렇게 쭉 이어오면 1층에서 쓰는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 크기는 뭐 적당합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가 들어가 있고요. 샤워 파티션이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환기창까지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세면기는 여기 밖에 빼놨는데요. 여기가 계단 아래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뭐 요 정도 층고가 되는데 제가 키가 180인데 제가 서도 별로 불편하지 않아요. 머리도 안 닿고요. 거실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여기는 집이 조금 작기 때문에 거실도 이제 그에 비해서 조금 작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 LG 하우시스 정품 사용이 되어 있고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복층 유리 이중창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는 이 창이요 전부 다 외부에 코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낮에는 저 외부가 훨씬 밝잖아요. 그래서 집 내부가 잘 안 보여요. 그런데 밤에는 보일 수 있으니까 커튼 이렇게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도 앞마당 쪽으로 나갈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거실이 생각보다 작으니까 이제 오셔서 보시게 되면 이것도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계단 아래 이 빈 공간에는 뭐 청소기 같은 거를 넣어 놓거나 이러셔도 되는데 반려견이 있다 그러면 우리 강아지 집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2층 올라가는 계단에는 보시면은 현재 난간이 없잖아요. 이 난간을 처음에 달으려고 했더니 아, 이거 너무 복잡하고 좀 답답해 보이지 않겠냐 싶어 갖고 안 했대요. 그런데 오셔서 보시고 필요하다 그러면 만들어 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이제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1층에 있는 방은 바로 이 자리를 쓰시면 되는데, 자, 이 정도 크기예요. 방 사이즈가 생각보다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에어컨도 시공이 되어 있고 왼쪽 편에는 전부 붙박이장 이렇게 다 되어 있네요. 이쪽 면이 다 붙박이장이에요. 그리고 지금 매트리스가 하나가 있는데 요 매트리스가 있으니까 아, 어느 정도 크기겠구나 한번 대충 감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1층 다 보셨고 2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 자, 요 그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야죠. 그리고 요것도 혹시 오해하실 수 있을까 봐 말씀드릴게요. 여기 지금 뽁뽁이 같은 걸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래서 아니 뽁뽁이 이런 거를 왜 붙여놨어요? 그랬더니 여기 옆에 테두리랑 저 뒤쪽이랑 뭐 밑에랑 해가지고 실리콘하고 뭐 이렇게 뭐 좀 붙여놓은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로 그 왜 벌레 못 들어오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게 여러 사람이 와서 만지다 보니까 금방 망가지더래요. 그래서 아예 손 못 대게 하려고 이렇게 붙여놨다고 하니까 요것도 오해 안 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 볼 텐데 일단 계단의 크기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발이 280인데 딱 맞죠? 높이는 생각보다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근데 여기가 라운딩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밟으시면 조금 아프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죠. 자, 2층에 올라와 보시면 어떤 구조냐 하면은요. 자, 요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그냥 거실처럼 이렇게 쓸 수 있는 자리고요. 여기 앞에는 지금 방이고 제가 올라왔던 계단이 여기였잖아요. 자, 여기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를 쓰시면 되는데 여기가 아래층 화장실하고 구성은 거의 비슷하네요. 근데 이제 세면기만 안에 있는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도 환기창이 이렇게 달려 있죠. 자, 그리고 2층에서 쓰는 방 여기 보여드릴 건데 1층에 방 하나, 2층에 방 하나 해가지고 여기는 방이 지금 전부 두 개인 거예요. 만들어진 거는. 여기는 열리지 않는 픽스창, 여기는 열리는 창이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고 여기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이 정도면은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작다, 뭐 답답하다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드레스룸으로 쓰는 자리가 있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안쪽에 요 정도 크기의 드레스룸 공간을 쓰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장이고 여기도 장이거든요. 외부에서 쓸 수 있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여기만 이렇게 쓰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환기창은 잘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외부에서 딱 볼 때는 이렇게 갤러리 도어풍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여기도 이렇게 수납이고요. 여기도 수납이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2층에서 쓰는 거실인데요. 이 거실은 사실 뭐 딱히 거실이라기보다는 방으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가벽 같은 거 이렇게 조금 만들고, 제가 서 있는 이쪽 자리에다가 문도 좀 만들고 해가지고 이제 방처럼 쓰실 수도 있겠으나, 이거는 이제 오셔가지고 직접 한번 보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위에도 지금 에어컨이 만들어져 있고요. 사이즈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문을 통해서 지금 이제 외부 베란다를 나가면 되는데, 이 문도 지금 이렇게 테두리에 실리콘을 좀 해놔가지고 일부러 저렇게 못 나가게 좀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봐도 잘 보여요. 자, 요 정도 크기의 공간을 쓰실 수 있습니다. 뭐 작지는 않죠? 여기 펜스 같은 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나는 저쪽 집들에서 조금 보이는 게 조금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이렇게 펜스 조금 더 올려도 돼요. 방부목으로. 그리고 보이시려나 모르겠네요. 여기 아래쪽에 수도 전기도 이렇게 별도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공간도 잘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오늘은 파주시 월롱면에 왔어요. 영상으로 보신 집은 충전식 LPG, 상하수도 개별정화조이고 철근 콘크리트로 만들었고 도로 지분 4평, 대지 전용 60평, 연면적 38평, 가격은 4억 8천이라고 합니다. 총 34세대인 단지의 마지막 남은 집이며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는 2, 3인 가구에 적당하다고 보였습니다. 도보 7분 거리에 편의점과 버스 정류장이 있고 은행, 농협마트, 보건소 등의 기본 상권과 월롱역은 자차 10분, 버스로는 도보 포함 약 25분 소요됩니다. 종합병원, 대형마트, 각종 프랜차이즈 등의 큰 상권은 자차 17분 거리에 금촌 이용하시면 되고 서울 문산고속도로 월롱 IC는 자차 13분, 내년쯤 개통 예정인 수도권 제2순환선 도내 IC는 자차 3분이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정체가 없다는 가정으로 GTX 운정역은 자차 23분, 일산 정발산역 자차 40분, 3호선 삼성역까지 자차 35분, 은평구 연신내역은 자차 50분 소요되니까 거리를 참고하세요. 영상의 집은 물론이고 파주나 고양시에서 신축 주택을 구하고 계시다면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주변에 비교할 수 있는 집들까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